안녕하세요. 오육팔 전대단장 아코도리입니다. 오늘은 실제로 사용하는 A ten의 전술 이착륙에 대해서 설명해 볼까 합니다. 시뮬레이션 게임인 만큼 map, 장소, 고도, 날씨, 바람, 기체, 무게 등등의 영향으로 변수가 많은 만큼 그 중에서 평균치를 내서 내용에 담아보려고 합니다. 또한 직접 A ten 실기체를 따라다니면서 본 결과 실기체 조종사분들도 기량이 다 다르고 무조건 이거다라는 건 백 퍼센트 아니기 때문에 이 점 참고하시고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활주로 taxiing을 일단 하겠습니다. 이제부터 이륙을 할 건데 우선 holding point에 서 있고요. 어, 서 있는 상태에서 체크할 거는 gun pack arm이 safety가 되어 있는지, master arm이 safety가 되어 있는지, flap이 full flap으로 내려가 있는지, 지금 가운데까지 내려가 있는 상태인데 다 내려줍니다. 내려준 상태에서 이제 어떤 걸 하냐면은 본인이 쓰고 있는, 장착하고 있는 무장이나 뭐 좌우 밸런스에 따라 다르겠지만은 우선은 nose up trim을 다섯 번 내지 여덟 번 정도 당겨줍니다. 저는 여덟 번 정도 일단은 nose up trim을 올려줄게요. Nose up trim 세팅을 하는 이유 중 큰, 가장 큰 이유는 이륙을 하면서 trim이 항시적으로 바뀌기 때문에 flap에 의해서, 그래서 이거를 조금 방지하고자 하는 목적으로 저는 쓰고 있는데, flap은 무조건 full flap, 그리고 nose up trim을 조정을 했는지 체크를 해주시고 그 상태로 활주로에 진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활주로 정렬을 해준 다음에 이제 저희가 해야 될 거는 브레이크 페달을 밟은 상태에서 스로틀을 올려줍니다. 스로틀은 팔십오 퍼센트까지만 올려주면 됩니다. 이 상태에서 이륙 대기 신호가 오기 전까지 대기를 해줍니다. 그리고 좌우에 트래픽 있는 점 체크를 항상 해주시고요. 그런 다음에 스로틀을 끝까지 넣습니다. 일, 이, 삼 브레이크 release 하고 정면을 봐주시고요.
칠십 노트가 될 때 steering engage를 풀어줍니다. 백 노트, 백십오 노트쯤에서 스틱을 조금 조금씩 당겨줍니다. 이제 이륙을 했고 바로 landing gear 집어넣어줍니다. 자, 백오십 노트쯤 도달했을 때 flap을 한 단계 올려줍니다. 자, 이런 상태로 계속 가주신 다음에 그리고 백칠십오 노트, 지금 백칠십오 노트 이상 달성을 했죠. 그러면 다시 flap을 한 단계 더 올려줍니다. 그렇게 해서 이백 노트가 될 때까지 대기해줍니다. 자, 충분한 고도와 속도가 확보가 되셨다고 하면은 이제부터 master arm하고 gun pack 스위치를 둘 다 arm으로 해줍니다. 그럼 이제 아마 trim이 조금 바뀔 거예요. 좀 밑으로 내려갈 텐데, 자, 밑으로 내려간 상태에서 스로틀 보시면은 takeoff trim이라고 trim을 리셋시켜주는 버튼이 있거든요. 이제 그거를 다시 또 눌러줍니다. 눌러주면 trim이 또 밑으로 내려갈 거예요. 그럼 trim은 다시 잡고 trim이 이제 기재 기수가 수평을 잡을 수 있게끔 trim 조절을 계속 해줍니다. 이제 왼쪽으로 쏠리고 있죠? 그러면 이제 오른쪽으로 trim을 잡아주시면 될 것 같고요. 이런 식으로 해서 이륙은 끝났고요. 이륙하는 방법이 몇 가지 더 있긴 한데, 어, 기본적인 절차 중 하나로서는 지금 현재 제가 보여드린 이륙이 제일, 어, 노멀한 이륙 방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제는 착륙을 또 해볼 건데요. Base turn 하는 방식으로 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봐야 될 게 레이더 고도는 천오백 피트, 속도는 이백삼십 노트 정도가 평균치로 잡으시면 될 것 같고요. 자, 활주로 위치 확인해 주시고 슬슬 접근하겠습니다. 자, 여기 착륙할 때 포인트는 뭐냐면요. 이 mirror의 힌지 부분하고 여기 힌지 있죠? 힌지 부분하고 양 옆에 보면은 cockpit의 이 세 번째 piece 부분을 참조를 하면서 턴을 하면은 되게 쉽게 참조를 할 수가 있습니다. 네, 이제 시작하겠습니다.
자, 저희가 지금 고도가 좀 많이 낮아서 좀 올렸습니다. 이제 베이스 위를 지나고 있고요. 속도는 한 이백삼십에서 이백오십 노트 사이, 한 이백사십 정도가 적당하겠네요. 이제 베이스 활주로를 다시 지났으니까 꺾겠습니다. 수평 유지하면서 rudder를 계속 쳐줍니다. 쳐주면서 선회를 계속 해주시고요. 최대한 올라가지 않게끔 기체가, 저도 지금 아직 익숙하지가 않아서 이렇게 한 다음에, 자, 보시면은 이 힌지 부분하고 이 활주로 부분, 이 부분이 이쪽 부분하고 맞닿으면은 그때부터는 롤을 풀어주시면 됩니다. 자, 보여드릴게요. 지금 보시면은 이 힌지 부분하고 활주로 부분하고 얼추 맞았죠? 그래서 여기 세 번째 아, 피스 부분하고 활주로랑 딱 맞, 맞으면은 지도상에서 다시 확인해 보면은 일자, 일자가 된 거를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. 이제 이런 상태에서 속도는 올리지 말고요. 랜딩 기어를 내리고 플랩을 일단은 끝까지 다 내려줍니다. 플랩을 끝까지 다 내려주고, 어, 많이 내려갔네요. 그리고 날개 끝단이 이 부분이 활주로 끝단하고 맞물려 있을 때 이제 선회를 시작을 하면 됩니다. 이제 한 삼십오 도 정도, 삼십오 도 정도 주면서 내려갑니다. 삼십오 도 맞죠? 삼십오 도 딱 맞고, 맞, 맞고 있죠? 자, 이렇게 해서 스피드 브레이크 한 이십 퍼센트 정도 펴줍니다. 지금 상태에서
와, 개무서워. 개무서워.
스로틀 조작 조금 해주시고,
Altitude, altitude.
속도가 낮으니까 차분히 접근해줍니다.
Speed brake full로 해주시고 이렇게 착륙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